어쨌거나 아, 직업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우리나라는 이 좁은 나라에서 경제적인 부흥을 갑자기, 특히 이제 우리나라 투기, 투기를 제가 처음으로 우리나라에서 이제 학문적으로 어, 규명을 했던 제 박사학위 논문에서 이제 투기가 도대체 뭐냐? 십 퍼센트가 올라가야 투기냐? 삼십 퍼센트가 올라가야 투기냐? 오십 퍼센트가 올라가야 투기냐? 일 년 만에 오십 퍼센트가 돼야 되느냐? 아니 십 년 만에 오십 퍼센트가 돼야 투기냐? 이런 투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speculation에 대한 정의를 내리는 게 학문적으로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저희가 처음으로 논문을 쓰면서 투기라는 거를 이제 규명을 했었는데, 우리나라는 이제 투기가 거의 시작된 시발점을 보는 게 뭐냐면은 그 경부고속도로 만들었을 때, 이 경부고속도로 만들기 전에도 물론 그런 speculation, 투기가 있었지만은 그거로 인해서 가장 투기가 많이 발생했거든요. 그래서 우리나라의 투기 현상이라고 하는 것은 짧은 기간 내에 경제 발전을 성공적으로 하다가 보니까 이 토지 가격, 주택 가격이 폭등했단 말이죠. 그래서 우리나라가 보는 부동산이라는 건 온통 투기로 바라본단 말이죠. 미국은 부동산 투자나 개발을 개발의 역사로 보는 거고요. 그러니까 미국은 그냥 정부나 지방이나 사회에서 계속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지원하는 거죠. 그죠? 근데 우리나라는 개발이라든지 뭐 이런 건 나쁘게 투기로 바라보는 시점이 있죠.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떻게 했는지 개발이나 뭐 어떤 뭐 현상이 나타나면 그걸 어떻게 투기를 막을까, 여기에 주안점을 두고 미국이나 유럽이나 이런 나라들은 어떻게 하면은 그걸 지원해 줄까, 거기에다가 뭐 도로도 만들어주고 또 어떻게 하면은 전기를 만들어주고 이런 거에 중심이 된 원인이 역사적인 배경을 가지고 있다. 그런데 이제 이런 거에 대한 깊이를 가지지 못한 학자들은 흔히들 왜 미국은, 왜 유럽은 이렇게, 어, 개발 사업이나 이런 걸 지원해 주는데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규제 위주냐 뭐 이러고 이제 투덜대기도 하고 비난도 하는데, 그건 짧은 소견에서 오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중개사 제도가 있는데 우리나라는요 일 년에 한 삼십만 명이 응시를 해요. 아, 진짜 엄청난 인원입니다. 이게 저 삼십만 명이면. 그러면요 삼십만 명이 매년 본다고 생각해보세요. 그래서 이 중개사 시험 때문에 우리나라 사람들의 부동산 지식이 상당히 올라갔어요. 옛날에는 부동산 중개사 수준이 한 저기 에, 전문대학 정도 수준이었거든요. 근데 이제 뭐 이게 자꾸 인원들이 많아지고 응시율이 높아지면서 지금은 이제 완전히 대학교 학사 수준으로 올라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중개사 공부를 하려고 해도 경제학과나 법률학과나 이런 데 나와야 최소한도 한 일 년, 이 년 풀타임으로 공부를 해야 합격을 할 수가 있지, 직장 다니면서 내가 경제학과 나왔다 그래서 또 법률학과 나왔다 그래서 공부해서 일 년 만에 되는 애들은 반도 안 돼요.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직장 다니면서 공부하기에는 일 년 가지고는 안 되는, 어, 코스가 됐고요. 그 다음에 감정평가사는 이거는 이제 석사학위 이상 수준이 돼야 뭐 가능한 수준으로 상당히 어렵습니다. 주택관리사라고 또 아파트 관리라든지 뭐 이런 거를 하는 이제 직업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씨씨아이엠이라고 해서 제가 그 미시간 대학에 가서 공, 어, 공부를 할 때 보니까 그, 어, 부동산 투자 분석사라고 그러는 제도가 있는데 굉장히 유용한 제도예요. 그래서 구십칠 년도에 우리가 아이엠에프가 왔잖아요. 아이엠에프가 올 당시에 제가 이제 스미토모라는 회사를 다녀다가 이제 그 케이피엠지 회사에서 이제 그 고문직을 했었는데 전부 이 저 스탠다드가 미국으로 바뀌었어요. 아이엠에프 때가 되고 나서는. 그래가지고 저처럼 일본 종합무역상사에서 공부하고 박사학위 갖고 뭐 이런 거 가지고는 안 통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, 아, 다시 미국에 가서 좀 공부를 해야 되겠다. 그래서 이제 미시간 대학에 가서 공부를 했었습니다만은 이 모든 게 캐시 플로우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강남에 있는 빌딩 이백 개가 그냥 아이엠에프 때 그냥 날아가 버렸거든요. 그 미국 놈들, 뭐 유럽 놈들이 와가지고 아주 분탕질을 하고 다 먹었단 말이죠. 지네들 돈은 그냥, 어? 몇 프로 가지고 오지도 않고, 소위 말해서 그걸 equity라고 하는데 돈 몇 푼 들고 오지도 않고 전부 은행에서 론 일으켜가지고 하고, 그 다음에 외환은행까지 집어삼켰잖아요. 그죠? 다 그냥 거저 먹었어, 입에다. 그죠? 그러니까 모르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나라가 그렇게 된 원인 중에 하나가 전문가가 없구나 이런 생각에서 그 제가 도입했던 제도 중에 하나가 씨씨아이엠이라는 전문가들을 키워야 되겠다, 부동산에서도 국제적인. 그래서 이제 지금 한 천 명이 넘었습니다. 씨씨아이엠 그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, 저 사람들이요. 그래서 뭐, 아, 지금은 이제 그 저 증권회사, 은행 뭐 할 거 없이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씨씨아이엠 자격을 따고 있었고요. 있고, 있습니다.